구독 구독.
그래 안 돼요?
앞에 거 먼저. 나이스.
나이스.
이게 동굴댐이 아니라서 천천히.
동굴댐이 아니라 조금 깨려면 힘들 수도 있겠다.
이거 그랩 쓰면은 털이 꽤 많이 맞을 것 같은데. 아, 그랩이 근데 왜 안 나가? 우클릭 한 다음에 떼면 그랩 나가야 되는 거 아니야? 안 되네.
좀 더 앞으로.
예.
야, 존나 세.
왜 안 들어가요?
더 들어가?
가는 거 같은데? 한 방에 깨는 거 아니야?
터렛은 다 한 방 날 것 같은데.
그렇지!
이야, 시원하다.
이거지.
좀만 더 앞으로.
<laughs> 뭘 한다.
더 앞으로.
아, 존나 듣기 싫어.
생각보다 활 약하다.
이렇게 다 하고.
공격!
그렇지.
이야. 터렛 다 나간다.
시원하다.
잘 들어가고 있죠?
太猛了吧哥！
이렇게. 어, 야, 앞에 터렛 나갔다. 아, 나 죽었어요.
오.
아, 터렛, 아, 타이탄 죽었다. 아, 안 돼.
저쪽은 다 나가는데 거의?
한 번에 나가네.
렉스랑 다 붙어.
런은 안 되려나?
또 얘기하는 거 보니까 또 핵 쓴다고 또 어디서 뭐 핵 가져왔다 또 이런 얘기 하는 거 같은데?
땅 터렛이 살아있어요. 씨. 새로 깐 건가?
와, 녹았다, 녹았어. 어떤 거 필요해요?
이제 렉스랑 스테고에서 밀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저 기가 누구 거야? 아, 꺼져 이 새끼야. 야생 새끼야. 이거 야생 씨. 완화가르막 기가 놓인다. 아씨. 여기 기가 쪽 백업 좀요. 아이 새끼. 그거. 이거 어제 이거 기가 이거 어제 팀 킬 안 되니까. 아, 계속 찍네. 아씨. 아, 잠 나 이거 딴 거 가져와야겠다.
뭐야, 기수 없는데?
기수 없는데? 기가 죽었어요?
아니요.
아, 여기 있네.
또 탈난다. 낚았어요.
오케이.
오, 그때 기절했어. 몽둥이 두 방에.
아, 여기도 엉덩 왜 응가랬어? 아, 또 탄 거야?
오케이, 잡았어요, 잡았어요.
후테라 뭐 기절해버리네.
잡았어, 잡았어. 오케이, 컷.
나이스.
자, 앞에 그리핀 있어, 그리핀 타.
너무 세. 기절할 거야.
이렇게 많이 맞았네. 저희 지금 어디 쪽이 터렛 라인 잡혀 있는 거예요? 기가 걸로 옮겨놔야 될 것 같은데.
꼭대기.
꼭대기? 오케이. 부스님.
네.
어디 계세요?
집이요. 왜요?
아니, 아니. 스테고론 하려고 그랬는데 여기서 가서 가져와야겠다, 아이템. 근데 스테고론 안 될 것 같은데. 화력 저지 많이 안 됐으면.
야금야금 먹어야 돼 지금.
그러니까.
테크렉스랑 골렘 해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탑에 뽑았어 우리? 탑에 뽑은 거 많아 메인에? 아 지금 앞쪽에?
예, 앞쪽에 좀 있어요.
골렘 왜 여기로 왔어? 여기 데미지 안 들어가? 일자로 가야 돼.
아, 그래요? 그럼 일자로 가.
몇 개는
내려가자.
오케이, 오케이.
탄 그거다.
야, 진짜 별로 안 부서졌네?
기둥이 뭐야 기둥이.
그러니까.
UT 있는 사람 UT 갖고 오면 좋은데.
기둥 부시면 와르르인데 저거. 스테고 한 3명이서 타고 그냥.
순삭될 것 같은데, 스테고가.
저희 지탱하고 있는 기둥이 너무 많아서 그건 못해요.
UT 제가 들고 갈게요.
그리고 얘네 지금 움직임 없지?
있어요.
있어요?
네, 앞에 저기
아, 얘네 나간 것 같은데 또.
안에서 움직여요, 사람.
그래?
있어요.
나 원소 좀 더 들고 와야겠다.
그러면 나 탱공룡 하나 가져올게요. 우리 그 골렘 있나 좀? 가져와야겠는데.
있을걸요?
예.
UT는?
네, 골렘 코딩해 보시면 있어요.
오케이.
UT 지금 갑니다.
야, 아, 디플로 가져갈까요? 디플로?
네, 디플로 갖고 오고 꼰다 여기. 포트나이트 되냐?
아, 무슨 너무 대충인데 안 가져가.
<laughs>
네, 그냥 하지 마세요.
예, 안 가져갑니다, 그러면.
메가트론 갖고 오세요. 저 나갈게요.
아, <laughs> 알았어.
구독 탈퇴.
기둥 와르르 해보자.
기둥 와르르 안 된다니까요?
왜?
일단 붙어봄. 아, UT 오면 갈까요?
아니 입구를 열라고. 입구 들어가서 그냥 발전기 스택으로 부셔버리게.
UT 오면 UT 오면 UT 오면 조금이라도 더 버티는 게 낫지. 그만 없거라.
아니 저 기둥 부셔서 입구 넓히면은 스택으로 들어가서 그냥 부셔버리게. 발전기.
UT 왔음?
우리 롤라신 말대로 한번 해봐. 고집 있으신데.
응?
근데 그게 아니라 천장이 한 줄씩 있거든요?
한 번만.
근데 그게 다 기둥으로 사방면으로 다 둘러싸고 있어서
아, 5,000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못 들어간다?
기둥은 못 내려요. 네, 기둥은 못 내려요.
아,
자, 일단 여기로 옮겨놓고 3초.
야,
일단 뭐 헤비 터렛, 아 헤비래. Tech turret 맥스가 정리해주고.
아, 근데 그냥 디플로도쿠스 위에서 던질까?
그것도 나쁘지 않죠?
그러니까 위에서 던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위에서 던져버려.
조금만 더 들어가 볼게요.
아, 탄튀기 됐으면 좋겠다. 딱 던져가지고 막 그냥 가운데로 떨어져갖고.
터지네.
여기까지는 상관없어.
골렘이.
여기 앞에 거만 먼저 부수고 들어가.
지금 뭐가 죽은 거야 저거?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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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저 뭐가 죽은 거야? 어디가 죽은 거지 지금?
집 뒤에 그리핀 하나 있어요.
아, 저기요 지금 포드코에 남는 사람 디플로한 위에서 같이 테크 슈트 입고 그냥 던지지? 우주신님
그렇게 빼면 안 되지.
네.
이거 디플로 한 마리 챙겨서 테크 슈트 입고 오시죠?
이거 누가 온 거임?
같이 던지게.
골렘 좀 치워줘.
집 불러요?
어차피 온풀이다, 온풀.
네.
꿀이야?
다 온풀임.
전부?
예, 전부 온풀.
우주신님.
네.
지금 마즈 필요 있어요?
뭐야 디플로 이거 왜 던져줬냐 이거?
조금만 더 빼죠.
아, 텔포 타면 던져졌네.
앞에 거 헤비는 빼야 돼.
암컷 한 마리만 가져오세요. 암컷.
아, 이쪽 벽에 붙어서 가. 그럼 저쪽 면도 맞잖아. 아니, 뒷불로 던진다며.
우주신님 올 때까지 전진 안 갑니다.
뒷불로 던진다며.
그러니까 우주신님 올 때까지 전진 안 할 거예요.
아, 뒷으로.
우주신님 안 오거든요.
그럼 타고 내려가서
키 챙기고 있어.
오케이. 그냥 위에서 던져만 주세요. 저는 이거 지금 미리 꺼내놔가지고 저는 그냥 맨몸으로 갖다 던져야 되거든요.
그 옥상이야?
뒤에 흰색 그래픽 우리야?
예, 옥상으로, 그냥 옥상으로 던지려고요.
유튜브 쪽에?
저기에
아니요, 그리핀 적이라니까요?
그리핀 뭐야?
여기 꽃도 설치해줄 거야 이제. 왔잖아. 이제 설치해줄 거야.
쟤네 부족 맞음?
UT 버프 좀.
아, 그냥
아, 이제 관심 좀 자.
안 들어온다. 안 들어온다.
던집니다.
키키 보죠.
빨로, 빨로, 빨로.
아, 아니, 저기, 다 빼고 오세요, 그냥. 킷 다
안 들어와.
아,
안에 상자에 넣고, 그냥 맨몸으로 가서 던지죠. 예.
아, 뒷불로 던지면 다시 바로 들어가잖아.
저, 아, 타고 가자고요, 같이?
버프 좀.
예, 그냥 타고 그냥 맨몸으로 위에서 그냥 딱, 이거 바로 위니까. 그냥 타고 내려서 우리 죽고, 그냥 디플로 막 박으면 되죠.
아, 근데 온풀이라던데.
그래요? 한번 해보죠.
우리가 오른쪽에 붙는 게 낫지 않겠냐? 재현아? 골렘이 왼쪽을 막아주고.
오케이.
그래 놓는다.
떨어집니다.
이거 렉 때문에 질라나 모르겠다.
온풀이네.
아니, 저 그리핀 뭐임? 도대체?
아니, 키키.
저거 관심 종자.
공포 먹고 뒤진다.
<laughs> 공포나 먹어라.
온불이에요?
그러면은 파랗게 빌드 해가지고 <laughs> 휘슬 불게.
렉버.
아, 그거?
<laughs>
아, 오케이.
저 이거 골렘 빠져야 돼요. 피 녹아내린다.
똥금 들어가서는 쏘지도 못해 우리.
뭐임?
네, 아트로 좀 갖다 주세요, 그럼.
아트로요?
이거 온풀이 존나 많아.
네.
아트로가 있어요, 저희가 지금?
있던 것 같은데?
하나 본 것 같아.
뭐야, 앞에 이거. 아, 그리핀 뒤졌네.
아, 아트로 그냥 공동
그러네. 안 쏘네.
안 써요, 뒷불로도.
안 쏘네.
이렇게 할 필요가 없네, 그냥. 그냥 아트로 가져와 볼게, 그냥.
저기 중국인 도와주는 새끼는 뭐 하는 새끼냐고? <laughs> 누가? 누가 도와주는데?
아니,
키키 부족이, 키키 부족.
아, 그리핀?
언급해주면 좋아한단 말이야.
아, 관심 주지 마, 그냥. 관심 주지 마.
응. 이거 크루즈 안 되겠지?
네, 안
온풀이라 안 될 거.
그러니까.
됩니다.
<laughs> 차단.
아. 일단 얘네 거의 지금 가뒀어.
아, 크루즈 해보실래요, 차장님? 제가 메가슬롬 위에 던져드릴 테니까.
아, 그러면 그냥 위에서 내리 꽂아버리지 내가.